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마곡동의 이대서울병원에서 이화여대 의과대학과 이대서울병원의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지어진 현대식 건물 사이로 단아한 한옥 한 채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이름은 보구녀관입니다. 보구녀관이란 이름은 고종이 지었습니다. 여성을 보호하고 구한다는 뜻입니다. 보구녀관은 남자들이 운영하는 병원에는 여자들이 갈 수 없었던 시대적인 관습 때문에 천팔백팔십칠 년 미국의 선교사 메리 스크랜턴이 제안하고 감리교의 여의사인 메타 하워드가 서울 정동의 이화학당 안에 만든 한국 최초의 여성병원입니다. 이 보구녀관은 이후 천구백육 년 세브란스 병원 간호양성소와 합친 뒤 천구백십이 년에는 동대문에서 해리스 기념병원으로 운영되었고 천구백삼십 년에는 동대문 부인병원을 거쳐 천구백사십오 년 이화여자대학교 의과대학 부속병원으로 이름을 바꾸어 지금의 이대병원이 되었습니다. 이화여대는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기리기 위해 정동에 있던 보구녀관을 당시의 원장이던 로제타홀의 일기와 남아있는 사진을 근거로 당시의 모습 그대로 복원해 마곡지구에 이전 개원한 이대병원 내에 짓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드릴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의사인 김점동의 이야기는 이 보구녀관에서 시작됩니다. 김점동은 서울 정동에서 딸만 넷인 가난한 집의 셋째 딸로 태어났습니다. 당시 아버지인 김홍택은 배재학당을 세운 미국 선교사 아펜젤러의 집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김점동의 아래로 네 번째 딸이 태어나 고민하던 중 아펜젤러의 추천으로 당시 아홉 살이던 셋째 딸 김점동을 숙식이 해결되는 이화학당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화학당은 천팔백팔십육 년 한국 최초의 여성 선교사 메리 스크랜튼 여사가 남편과 사별한 뒤 의사인 외아들 윌리엄 스크랜튼과 함께 한국으로 와 만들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문을 연 학교는 천팔백팔십칠 년 이월 고종으로부터 이화학당이라는 교명과 현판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김점동은 이화학당의 네 번째 학생으로 십일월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서양인을 볼 기회가 잘 없었던 시절에 열 살밖에 안 된 여자아이가 부모 곁을 떠나 말도 통하지 않는 외국인이 운영하는 학교에서 숙식을 하며 공부하는 것은 어린 김점동에게는 엄청난 두려움이었습니다. 이듬해인 천팔백팔십칠 년 스크랜튼 여사는 미국의 요청에 이대 당장을 맡을 로드와일러 여사와 여의사 메타 하워드 여사를 지원받아 여성 전용 병원인 보구녀관을 만들었습니다. 김점동은 선교사들과의 생활을 통해 영어에 능통하게 되고 천팔백구십 년부터는 보구녀원의 여의사 로제타 셔우드를 도와 한국 여성들의 진료 시 통역과 간단한 진료보조 역할을 맡게 됩니다.
천팔백구십 년 십일월의 어느 날 로제타는 화상으로 손가락이 붙어버린 십육 세의 소녀를 치료하기 위해 피부이식을 해야 하는 상황을 맞이합니다. 원래는 소녀 자신의 피부를 떼어내서 자가이식을 해야 하지만 소녀가 두려움으로 거부하자 로제타는 자신의 피부를 떼어내 소녀의 상처를 덮어 감염을 막았습니다. 이 광경을 곁에서 지켜보던 김점동은 의사라는 소명에 대해 큰 감명과 충격을 받게 됩니다. 선교사들과 생활하며 자연스럽게 기도 생활을 하던 김점동은 천팔백구십일 년 올링거 목사에게 자신이 직접 에스더라는 세례명을 정하고 세례를 청해 진정한 기독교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에스더는 구약성서의 에스더서에 나오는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을 구하는 페르시아 왕비입니다. 김점동은 이때 이미 자신의 운명을 예감한 것은 아닐까요? 김점동에서 김에스더가 된 그녀는 지금의 나이로 보면 중학생도 안 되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보구녀관에서 이미 어른 한 몫을 다하는 능숙한 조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사인 로제타는 이런 에스더의 자질을 일찍부터 알아봤습니다. 천팔백구십일 년 에스더는 로제타가 집도하는 네 건의 언청이 수술을 보조하며 이 간단한 수술이 한 여성의 일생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를 깊이 느끼고 스스로 이런 훌륭한 일을 하는 의사가 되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십육 세가 된 에스더는 집안으로부터 결혼하라는 압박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미국으로 가서 의학을 공부하겠다는 생각을 굳히고 있던 중이라 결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에스더의 부모님들로부터도 은근한 압박을 받던 선교사들은 에스더의 신랑감을 물색하게 되고 로제타의 남편인 윌리엄 홀의 추천으로 세례를 받고 마부로 일하던 박여선이라는 남성과 결혼하게 되는데 이때 그녀의 나이는 십칠 세였습니다. 에스더는 당시의 시대적 상황으로 볼 때 자신이 결혼을 하지 않을 수는 없었고 기독교인인 아닌 남자와는 결혼할 생각이 없었기에 삼 일간을 뜬 눈으로 고민한 후 결혼에 동의하게 됩니다. 에스더는 자신보다 아홉 살 위의 박연선과 국내에서는 최초로 기독교식의 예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후 더 활발하고 자신감 있게 진료활동을 돕던 에스더는 본격적으로 의사가 되기 위해 남편과 함께 미국행을 선택합니다. 경무와 말라리아 감염으로 남편 윌리엄 홀을 잃은 로제타 홀이 미국으로 돌아가려 할 때 에스더는 로제타에게 자신도 데려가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미국 선교부의 도움을 받아 천팔백구십오 년 이월 남편과 함께 미국으로 간 에스더는 볼티모어 여자의과대학에 최연소로 합격해 입학을 하게 됩니다.
로제타 홀의 고향에서 미국 생활을 시작한 에스더는 이때부터 미국 관습을 따라 자신의 성을 남편을 따라 바꾸고 박에스더가 됩니다. 남편 박유산도 함께 공부를 하려 했지만 생계와 학업을 위해서는 두 사람이 모두 공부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박유산은 아내인 에스더를 뒷바라지하기 위해 막노동을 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에스더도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며 학비를 벌어 학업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도 힘든 생활 때문에 한 번의 유산을 겪었었는데 미국에서도 고된 생활로 인해 또 한 번의 유산을 겪게 됩니다. 힘든 미국 생활로 인해 체력과 면역력이 떨어진 박유산은 폐결핵에 걸리게 되고 에스더의 졸업시험을 삼 주 앞두고 사망했습니다. 슬퍼할 시간도 없었던 에스더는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에서 의사로 일할 기회가 주어졌지만 거절하고 천구백 년 시월 고국으로 돌아와 본격적인 의사생활을 시작합니다. 귀국한 그녀는 보구녀관과 광해여원 등에서 여성 환자들을 중심으로 치료를 하고 한겨울에 황해도와 평안도 일대를 당나귀가 끄는 썰매를 타고 진료를 다녔습니다. 에스더는 로제타가 설립한 맹아학교도 맡아서 돌보았으며 간호학교를 설립해 의료의 불모지이던 나라의 한 줄기 빛이 되어 고종황제로부터 치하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에 에스더는 일 년에 평균 오천 명에 달하는 환자를 진찰하고 치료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일 년 칠월에는 열 살에 인연을 맺었던 보구녀관의 원장으로 부임해 운영을 맡게 됩니다. 자신의 몸도 돌보지 않고 환자들을 돌보던 에스더는 남편과 같이 폐결핵에 걸리게 되고 천구백십 년 서른네 세의 아까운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를 어릴 때부터 지켜보며 응원했던 로제타의 아들 셔우드 홀은 에스더의 죽음을 계기로 폐결핵 치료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고 천구백삼십이 년 에스더의 유지를 기리기 위해 한국 최초로 크리스마스 실 운동을 도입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크리스마스 실 운동은 이후 천구백오십삼 년 설립된 대한결핵협회로 계승되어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짧은 한 생애를 불꽃처럼 자신을 태워 구한말 여성들의 건강을 위해 한평생을 바친 에스더 김점동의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